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어, 어, 중후한 목소리로. 아니, 이게 앞에 우리, 앞에 응원하신 아버님. 아버지, 예, 직접 하시네. <laughs> 아유, 네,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선물을 거부를 하셨습니다. 이 선물은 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께 다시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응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제가 선물 드린다고 하셨으니까, 했으니까요. 네, 여러분들 응원하시는 거 보고 제가 선물을 만큼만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테레비나 이런 거는 제가 못 건드리는데요. 요 앞에 건 제가 건드릴 수 있습니다. 네. 한번 그 마시지 말고 한번 나와서 춤추시면은 제가 바로 하나 드릴게요. 네, 네. 좀 이따가 그죠? 네. 자, 이번에는요. 우리 잃어버린 삼십 년 준비하셨네요. 우리 강소은님의 잃어버린 삼십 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오시죠. 예.
바람이 도나 서로하며 나 울었던가요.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어머니, 아버지, 그 어디 계시는가? 예, 불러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네.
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밤에 배웠더냐 못나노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못난노 너무, 너무 잘 불러주셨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조항조의 옹이를 선생하신 우리 장재웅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, 오늘따라 반응이 오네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